자, 오늘 해볼 게임은 플레이스토어 인기 차트 2위에 위치한 남자들의 무협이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S41이라는 서버로 시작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남자, 여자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고 닉네임 설정해준 다음에 신주 진입을 해주도록 합시다. 기본적인 진행 방식은 우리 영웅을 선택해가지고 적들하고 전투를 하는 모양이죠. 아, 이런 식으로. 이거 완전 삼국지 게임 같은데? 지금까지 제가 삼국지류 게임을 많이 했었죠. 그런데 그 삼국지 게임이 강호 버전으로 바뀐 느낌? 일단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이런 웅천남 새로운 영웅들을 얻을 수가 있긴 하거든요. 이렇게 얻은 녀석들을 레벨업 시켜서 더 강하게 만들어 줄 수가 있고, 파티원은 최대 5명으로 구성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해서 전투를 하게 되면은 밑에 노란 게이지가 전부 다 차면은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자, 우리 주인공도 스킬 발동, 이런 식으로. 역시나 이 게임의 핵심은 좋은 영웅을 뽑는 것 같습니다. 자, 영웅 등용대에 와서 무료 모집으로 한번 영웅을 뽑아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뽑게 되면은, 자, 어떤 녀석이 나오려나? 뭐야, 별 4개짜리 의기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위에 사신이란 것도 표시가 돼 있고 0이라는 것도 표시가 되어 있는데 요건 아직 뭘 뜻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별 4개짜리는 노란색, 주황색 테두리입니다. 자, 요렇게 넣어주고 또 전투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번에 얻은 녀석은 원거리 캐릭터였거든요. 뒤에서 자, 이렇게 원거리로 적들을 때려줍니다. 자, 이런 식의 전투면은 배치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긴 하죠. 원거리 캐릭터는 뒷열의 배치, 탱커나 근접 캐릭터는 앞열의 배치. 일정 시간 초과 시 자동 전투 수익 수령 가능. 자, 요것도 필수적으로 받아줘야겠죠? 일단 초반에는 자동 전투 시간이 10시간인 것 같습니다. 요거 수령해주면서 경험치랑 돈이랑 뭐 요런 식으로 장비도 획득 가능. 일단 영웅 등용대에 와서 10회 모집 한 번 더 해주고, 자, 이렇게 하게 되면, 잠깐만, 빨간색 두루마리였는데 방금? 설마, 잠깐만, 나왔다. 별 5개짜리 양청화. 자, 이 녀석은 저주고 극입니다. 첫 5성짜리 영웅이 하나 등장을 했고, 이 녀석을 레벨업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돌파단을 사용해서 최대 레벨을 돌파시켜주고 레벨업도 요렇게 올려주도록 하죠. 자, 그런 다음 기능들을 살짝 살펴보면은 롤백 있고요. 그리고 환생도 있거든요. 영웅 레벨업 진급에 소모한 재료 100%를 반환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요거 편하게 레벨업 시켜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궁금했던, 자, 1성짜리는 범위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2성짜리는 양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3성짜리부터는 탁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 다음 4성짜리들은 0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이제 5성짜리는 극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초기 등급을 뜻하는 표시인 것 같죠? 자, 이 5성짜리 녀석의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전체 적군, 와, 전체 공격. 그리고 목표가 한 명 감소할 때마다 피해가 20% 증가하게 되고 확률적으로 실명 상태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이 실명 상태의 효과는 명중률 20% 감소, 10초 동안 지속하게 된다. 자, 그렇다면 11 던전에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 던전이 오픈되었고 첫 번째 던전에서는 협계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던전. 자, 하루에 두 번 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바로 한번 도전 가보도록 하죠. 출발. 요렇게 하게 되면은 이 녀석들도 너무 약한데? 자, 요렇게, 오, 뭐야. 살짝 무언가를 흩뿌리면서 공격을 하긴 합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스테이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요렇게 공격을 하면서 게이지를 채운 다음에 전체 공격 들어갑니다. 전체 공격 발사! 팡 하면서, 아, 실명 요렇게 디버프를 줄 수가 있다. 자, 명중률 20% 감소면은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긴 하거든요. 자, 아무튼 이렇게 디버프를 주면서 적들에게 피해를 입힐 수도 있는 그런 스킬이다. 자, 딜링 비율 52%, 딜링 통계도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돌파 한번 더 시켜보도록 하죠. 현재 40레벨에서 돌파해주게 되면은 최대 레벨 60까지 돌파를 완료했고, 그러면서 스킬도 하나가 해제가 되었습니다. 묘현한 나비해서 일반 공격 및 궁극기 피해를 받을 시 25% 확률로 50%의 피해의 전체 반격 1회 발동? 자, 한마디로 피해만 받으면은 25% 확률로 50% 피해의 전체 공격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인 것 같죠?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입니다. 자, 그리고 안 쓰는 캐릭터들은 바로 그냥 환생해서 요렇게 재료들 반환 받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영웅을 키워나가고 더 높은 스테이지를 계속 돌파해 나가는 게임인 것 같은데, 게임 방식은 굉장히 빠르고 간단하긴 합니다. 특별히 뭔가 조작할 필요성은 없죠. 아마 요런 게임 특성상 사기적인 캐릭터가 또 몇 개 있을 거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그렇게 필수로 키워줘야 되는 영웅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련의 탑, 시련의 탑도 있네. 요런 컨텐츠도 또 굉장히 중요하죠. 아무래도 초반에는 시련의 탑을 빨리 뚫어주면서 요런 보상들을 잘 받아주는 게 중요할 겁니다. 자, 오늘은 요 게임 요렇게까지 한번 살펴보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죠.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